야, 이거 너무 좋다, 야. 어?
좋지? 어,
야, 오 년 만에 여기 오니까 너무 좋아. 야, 그리고 이거 유자 너무 고맙다.
어, 어. 어이, 야, 니니까 주지 뭐. 내가 그 귀한 걸 갖다가 뭐 아무나 줄 수 있냐?
그래. 어, 그 너무 비싸가지고.
어, 어.
근데 이렇게 귀한 거 얻으니까. 야, 근데 이거 거제도 유자가 왜 이렇게 좋은 거야?
야, 거제도가 제일 유자가 잘 생육 조건이 제일 좋고, 유자향이 또 특이하잖아.
응.
그 해풍도 있고, 이 진짜 이 거제 다음에 그 특산품이라면 유자가 첫 번째로 꼽히지.
아, 어. 아, 고흥의 차이가 뭐야? 고흥하고 거제도하고? 우리는 고흥 것만 하니까.
공, 공은 뭐 아류작이지. 원래 공에는 원래 유자가 없었거든.
아,
원래 이제 거제도가 이제 중국에서 와가지고 요만 잘 됐거든. 남해안 뿌렸다가.
아, 해풍 먹고.
어, 그런데 요즘은 이제 공이, 공이 유자를 많이 하게 된 때는 한 천구백팔십 년대?
응.
그, 이제 보니까나 이제 저 붙이는 기술.
아,
그게 이제, 어, 이제 들어와가지고.
음.
그런데 공은 유자를 가져가고 싶은데 못 가져갔지. 빼갈 수도 없고.
아,
그 공이 유자하기 전에는 거제도 유자가 이, 이거 한 알에 천 원, 이천 원, 삼천 원이었거든.
와우. 오,
그때는 유자 경기가 상, 상당히 좋았어. 그러니까 공에는 보니까 이제 유자를 가져오고 싶지.
아,
저거 씌우면은 다른 작물보다 수익이 더 클 것 같거든.
어, 어,
그러니까나 가져가고 싶었는데 옛날부터 가져가고 싶었는데 못 가져간 거야. 저 붙이는 기술이 없어서.
아, 음,
그래 팔십 년대 저 붙이는 기술이 들어오면서 어마어마하게 세워버린 거야. 그래갖고 한 삼 년 뒤에 이제 유자가 열리기 시작하면서부터 유자가 이제 공이 이제 한국 그 생산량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게 되면서 유자의 주도권을 공이 가지게 된 거지.
어, 응, 응, 아. 아, 근데 어머니가 그 만드신 유자 청도 향이 너무 좋고, 거기에다가 저 김 박사가 준 유자 에센스 오일하고 향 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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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와이프가 놀래던데?
아, 그 아무나 그렇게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야.
아, 우리 와이프는 프랑스 제품만 쓰거든.
어, 어.
근데 너무 좋대.
유자가 프랑스에 없어요.
아, 그런 거야?
어, 프랑스에 없으니까 이 유자가 프랑스나 이런 데서 생겼다 이러면은 벌써 세계 브랜드 시키고 다 했을 거야.
어. 아. 아, 근데 왜 고흥 거보다 거제도 게 향이 더 좋은 거야? 유자 청도 그렇고.
고, 공하고 여기하고 저 같은 남해안인데 약간 기후 차이가 있어.
어.
공은 같은 해풍이 있어야 유자는 자라는데 고흥도 뭐 거제처럼 해풍이 있고 땅 많이거든.
아. 어. 어.
근데 고흥 같은 경우는 눈이 내려요, 거기는.
아, 눈이.
그 날씨가 들쭉날쭉 하거든.
어. 야, 전화 받아, 야. 어.
음. 여보세요? 네네네.
와, 너무 좋네.
네네.
새소리도 들리고.
그 메일로 좀 주시면 안 될까요? 네.
야, 너무 좋다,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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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저기, 재수 씨가 여기 올 때, 아, 거기 대전하고 여기 왔다 갔다 하는데, 야, 나 같아도 집에 가기 싫겠다, 야.
응, 어. 그러다가 자, 그리고 아까 전에 이야기하던 거, 그래, 공은 그 뭐야, 그렇게 산업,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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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좀 기후가, 뭐, 저 제주도에 유자가 안 돼.
그, 어, 그래. 예. 어. 아, 아, 귤은 잘 되는데.
어, 제주, 제주도에서 이제 거제도까지 선을 쫙 끄면은, 거제도가 제일 유자가 잘 되고, 쭉 제주도로 가면서 유자가 이제 좀 환경이 나빠지는데, 제주도 가면 유자가 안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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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희한하네.
제주도 그 귤 그거 가지고 그 완전 그 국제화 시켜버렸잖아.
어,
유자가 제주도에 됐으면은 벌써 뛰었을 거야.
어.
근데 제주도가 다행, 아이, 뭐 어떤 건지 모르는데 유자가 안 돼요.
아,
근데 고흥에서, 고흥은 제주도에 가깝게 가잖아.
아,
그러니까 기후가 좀 안 좋다고 봐야지.
그렇지.
거제도는 이 지금 동안 난류 때문에 겨울에 눈도 안 오고 심지어 눈이 오나, 한 번 올까 말까 하거든.
아, 이게 유자청이나 유자 그 향이 그래서 여기 있게 더 좋구나.
응. 그렇지.
그럼 성분은 여기에 거제도께 어디야?
아이, 그, 이, 그 시트러스 계보 중에 개가 같으니까 어떤 뭐 성분이나 이런 거는 이렇게 뭐 따지려면은 이 분석 기술이 그 또 따라가야 되지만 분석을 갖고 잡아낼 수 있는 성분 비교를 해갖고 차별점을 찾는 거는 좀 어렵고 딱 이 향을 터트리고 맡았을 적에 어떤 그 감각적인 면 있지.
예, 어, 예, 그러지. 어, 예.
그럴 때 좋은 거야.
아유, 저기 김 박사 전화 받아. <laughs> 아,
아따 뭐 조금 하려니까 막 전화가 억수로 와섰네.
예. 야, 그리고 저기, 여기 카페도 있는데, 와, 여기 맛있다.
어, 어 코티지 일레븐.
응,
어, 여기 좋지. 여기 영국식 그 정원을 갖고 놓고 브런치를 하는데, 또 요거는 저, 그, 뭐야, 뭐, 휴일도 많고, 뭐, 열한 시부터 다섯 시밖에 안 하고, <laughs> 그, 저, 좀 좋은 데 찾아가갖고, 이제 고객들이 이제 이렇게 찾아오는 맛, 그러고 시간대 딱 맞춰서 오는 맛, 이런, 이런 식으로 해갖고 서칭 안 하면 오기가 힘들어.
응, 응, 어, 야, 어. 아니, 여기 사장님이 외국인인데, 여기 이제 거제도가 좋아서 오셨네?
어. 아이, 그, 사모님은 여자분이고, 아, 남편분이 외국분인데,
아, 한국분이고? 어, 어, 아, 요리도 맛있다, 야.
어, 맛있지.
어, 야, 여기도 보니까, 어, 유자향을 그냥 쫙 하니까 그 드레싱 너무 맛있대.
어라. 에이, 저, 거제도 중에서 바다가 안 보이는 유일한 곳 중에 하나인데, 어, 거제도의 다른 면모를 볼 수 있는 곳이지.
예. 아, 그러네. 음, 그러지.
어,
아니, 어쩌다가 홍삼 박사에서 유자 박사가 됐어. 아무리 거제도 사람이라고 하지만.
아, 홍삼은 잠시 했고, 유자는 평생 할 거고, 내 고향 거제도에 내려와가지고, 어, 여기에서 한번 좋은 기업 하나 만들어 보고 싶었어.
응, 그렇지. 어릴 적부터, 어, 응, 예. 아니, 엄니부터 옛날부터 유자 농사 져가지고, 여기저기 유자 박사가 될 수밖에 없네.
어, 아유, 몰라도 뭐 반은 묻고 들어가잖아. 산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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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도 저거 집 앞에서는 막 묶고 들어가는 거하고 똑같은 게요.
어, 그러지. 예. 야, 그런데 그 유자향 만든 거 있잖아.
어, 어, 어.
원료는 어디서 사야 돼? 난 너한테 그냥 받으니까 미안하더라고, 이제.
아, 원료는 거제도 지금 물량이 한 천 톤이나.
그래야?
어, 그 거제도 유자연구회 협회 회장님하고 저하고 또 친분이 돈독하거든.
어, 아,
어?
아.
거제도 유자는 그 집 뭐 내 거라고 다 보면 돼.
야, 우리 와이프가 매번 미안해서 그런가 돈 주고 산디야.
어. 아, 앞으로 그래야지. 아니, 그게 공짜로 얻으면은 귀한 줄 모르고 쓰더라고.
그래, 그래, 그래.
돈 주고 사야 돼야.
아, 우리 와이프가 외국인이잖아.
어.
그래서 너무 좋대.
아, 그래, 지금 다 그것도 내가 예- 몇 가지 그거, 그거를 깔고 선물을 준 거예요.
예.
중국 시장 나중에 진출할 때 도움이 되려고 그러는 거지.
어. 그리고 거기서 리조트 하는데, 거기서 샤넬, 그 스파에서 샤넬 대짜리가 한 통이 나간대, 일주일에.
어, 어. 아, 그래? 아니, 샤넬이 아니고 윤회를 만들 거야, 우리 거기 뒤에.
어, 그렇지. 어, 향이 너무 좋대.
그래.
근데 시중에서는 보니까, 그래서 와이프가 몇 번 샀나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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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인터넷으로. 왜냐면 왜 한국에 없으니까. 근데 향이 그렇게 안 나온대. 그렇다고 돈 주고 사래.
당연하지. 어.
그래서 사러 온 거야.
그래. 아니, 한국에 몇 번 오잖아.
우리 와이프 일 년에 한 번 오지.
그러고 이거 그제도 한번 듣고 와.
나야 뭐 자주 오지만. 그래, 여기 거제도도 하고. 한번 그러자.
내 학교 목놀만 들어가갖고 뭐 해안살이 살게.
해안 살아?
어.
야, 우리 외국, 우리 와이프는 회 잘 먹어, 외국인인데.
아, 그래.
예, 그래.
오면 한번 듣고 와. 어.
야, 그리고 저기 완제품도 좋던데.
어.
야, 그거는 왜, 저기 왜 이렇게 소량으로만 생산해? 너무 좋아서?
아니, 지금 뭐 화장품 브랜드는 내가 해보려니까 아직 우리가 초창기 기업이다 보니까 브랜드 가치가 없으니까 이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더라고.
아, 아. 그래서 그냥, 아, 그래서 원료만 그냥 중점적으로 하는 게만.
어, 원료 중점적으로 하고 뒤에 이제 조금 더 이제 캐리어 쌓이고 좀 이제 자본력도 좀 생기고 이러면은 지역 사회를 이, 그 테두리로 쳐가지고 거제시가 이제 이렇게 그 이제 기업체를 그 보듬어 주는 그런 환경을 조성하면서 같이 키우려고 그래.
예, 예, 예. 아, 어, 아. 아니, 그리고 그거 먹고 내가 좀 약간 심장이 좀 안 좋은데 그 얘기한 대로 먹으니까 조금 통증이 가끔가다 오던 게 거의 완화되던데.
응, 응. 아, 그거 내가 좋은 거 그거 먹기도 했어?
그래, 그거 뭐 때문에 그런 거야?
아, 그거는 먹어도 돼. 왜냐면 유자 껍데기에서 그대로 뽑는데 우리는 솔벤트 같은 거 안 쓰고 물밖에 안 써.
어, 어, 먹어도 된다고 해서 먹었어.
그래, 소량씩 그렇게 짠 컵에다가 식초 그거 한 오분의 일 넣고 희석시켜갖고 냉수, 냉수에 희석 에센셜 한 방울 딱 떨어뜨려가 먹으면은 신경에 진짜 좋아.
네, 응, 그래, 응, 응, 그래,
이건 내가 부정맥이 좀 있었거든. 이게 그 심장이 한 번씩 가다가 툭툭 하는 거 있잖아.
어, 그래. 내가 그 얘기 듣고 먹었다니까? 먹어도 된다고 해서?
그래, 그걸 내가 한 일 년 먹었더니 지금 그거 없어졌거든?
아, 크릴오일보다 좋은 것 같은데?
아, 당연하지. 식물이 만들어낸 가장 기능성 물질이 에센셜 오일이야.
아,
신경계통에는 옛날에 다 의약품에 모사체로 쓰였어.
그래서 통증이 좀 많이 완화됐어. 열 번 오던 게 지금 두 번 정도?
아, 진짜로?
어, 지금 사 개월 먹었잖아.
어, 아, 너 지금 모험심이 대단하구나. 그 먹으라, <laughs> 먹으, 먹으라 한다고 또 미친 듯이 먹냐?
야, 그래서 왔지, 이게. 야, 몸에 좋다고 오십 넘어봐. 뭔 짓을 못해.
내가 먹으면 죽지는 않는다.
<laughs> 아, 그래서 미안한 얘기인데 오 년 만에 온 거야.
걱정하지 마라.
씨, 한국 들어온 김에.
그 유자 한 방울 타는 게 유자 껍데기 열 개 먹는 거하고 똑같은 게요.
그, 그래요?
어,
어쩐지. 그리고 이걸 사 개월 먹으니까 뭐랄까 이제 담배도 내가 끊었잖아.
어, 어,
뭐라면 전체적으로 몸에서 그 똥냄새도 좀 약간 섞여서 오는 것 같더라고.
어. 똥냄새가 없어지는데 무슨 똥냄새가 없어지는?
아니, 그러니까 거기에 향이 그 냄새가 진하던 게 좀 덜하더라고.
음. 아, 그런 냄새가 없어지더라 이거지.
예, 그러지.
어. 이게 이제 요 기회도 하고 이러면 여기 이제 세균성 잡아주는 데는 또 에센셜이 최고거든.
그래요?
그 이제 세균성 이런 거 잡을 때 이제 코에다 면봉에 붙이고 한 방울 하면은 쎄 하거든.
응.
그 세균 웬만한 거 다 잡아줘.
응. 아, 너 때문에 내가 지금 호강하고 있잖아.
그럼 돈을 내.
아, 돈 내러 왔지, 돈 사러.
보험했으면. 그래.
<laughs> 예, 예.
우리는 뭐 지금 말만 필요 없고 머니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관계가 되잖아. 어?
그리고 엄니는 건강하셔?
어. 아, 건강하시지.
어, 내일 아침 보고 와야지, 엄니. 간만에.
내일 모레 구십인데 이제 뭐, 예.
예. 그럼 유자 농사 져서 유자 드시고서는 그렇게 오래 사시는구먼.
아휴. 그래도 이제 옛날에 그 젊은 청춘일 때 우리 어머니 생각하면 지금 이제 노시하시니까 아이고 내 마음이 아프다.
응. 마음이 아파?
음, 세월은 이길 수가 없다.
아이고, 그리고 니네 집 얼마나 좋아. 바다 앞에 그 바다 있고, 부두 있고.
아, 그게, 음, 바다에서는 그 좋은 거지.
예? 야, 거기 신기하더라.
그럼,
태, 태풍 불어도 거기 물 안 들어오잖아.
그럼.
얼핏 봤을 때는 물 들어올 것 같은데.
어, 이거는 나면 섬들이 많으니까 오다가 섬이 다 막아줘.
아, 그래요?
어.
야, 아버지는 어때요? 또, <laughs> 자, 장남이라 참 동생들 다 챙길라, 엄니 아버지 챙길라.
아버지 잘 사시지. 아, 힘들지.
아이, 난 막내라 너무 행복해. 다음 생에도 막내로 태어나려고.
어? 그럼. 그게 좋은겨.
아유, 야, 그래도 중국도 와야지.
어?
중국도 와야지.
중국? 아, 그건 너, 그, 너, 누구, 어, 그 아내분부터 듣고 와.
응, 난 집,
그리고 얼굴 입혀갖고 접대 한번 시켜놓고 가야지.
그래. 아, 이번 올게요.
어? 접대 한번 시켜놓고 가야 또 접대를 받을 거 아니여.
예, 그래. 거기 물고기, 물고기, 그렇지.
Give and take야, 세상은. 어.
예.
내가 기브 해줄게, 먼저.
그래, 여름에 와이프 오니까 그때 오고, 너는 이제 시월 넘어가면 그 금어기 끝나거든.
어, 그래요? 어,
그러면 큰 배들이 나가니까 물고기 싱싱한 거 많아.
어, 어.
예.
아이고, 그, 그, 너, 저, 아내분이 뭐, 그 중국에서 그 좀 큰 업체, 호텔 쪽에 뭐 큰 업체를 하나 운영하신다며.
아, 처음엔 농사꾼인 줄 알았는데, 우리 아버지가 농사꾼이라는 게 자기도 농사꾼이야.
어, 어, 어.
나중에 보니까 아니더라고.
아니라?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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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라고, 뭐라고, 뭐라 하나, 그 중국 공관이라 하나, 뭐, 그걸 뭐라고, 그, 어, 공산당 당원이요?
공산당? 아니요, 아버지는 당원인데, 우리 아내는 아니야.
어, 아버지만 당원이면 돼.
그래.
어,
예, 우리 아들내미가 지금 한국에 와서 학교 다닐 때 시골에서 열네 명 있는데, 그 엄마 뭐하냐?
예, 예.
왜 안 오냐? 그러니까 호텔 사장이라 그러니까 아무도 안 믿더래.
아유, 공, 중국은 그 사장 그것보다 더 공산당 당원이 더 중요한겨.
아니요.
아니요?
요즘에 인기 다 갔어.
아이고, 사장 그 뭐야, 마인인가, 그, 그름마도 뭐 한 방에 갚으잖아.
그 양반은 저기 나라 기준은 그치 불쌍했던 건 좌우간 그렇다 치고.
어.
<laughs> 예.
사장보다 공산당 당원이 더 중요한겨.
야, 그게 여기 오니까 공기도 좋고 바다도 좋고 여기는 미세먼지가 없어. 신기해 여기.
아, 그거는 내가 설명해 줄게.
응.
미세먼지가 중국에서 지금 많이 오잖아.
그러지.
그럼 중국 그, 거기서 이제 바람이 이렇게 불어. 그게 이제 인천, 그러니까 그걸 항해도라 그러냐?
응, 응,
그 바다가.
응.
바람이 그 뭐 인천이 제일 타격을 받아.
그래.
그다음 제주도, 어, 제주도 항해 그 바로 맞바람 아니냐.
어.
어, 이어도부터 해가지고.
그러지, 그러지. 어.
그러고 이제 넘어오는데 여기 이제 태백산, 아, 저 백두산하고 저 한라산 이 쫙 끊어갖고 태백 줄기 있잖아.
그러지.
그 우리는 요 거제도 올라가면 지리산 그 천왕봉 천구백칠십삼 미터를 넘어와야 돼.
어. 야.
그러니까 거제도까지 올라가면은 거제도에 미세먼지가 있다면 전국에 다 퍼진 거야. 강원도도 더 빨리 가.
아.
태백산보다 지리산이 더 산맥이 높거든.
그러면 여기 농산물이 그래서 좀 친환경 개념이구나.
아이, 농산물은 미세먼지가 많아야 영양분이 쌓이고 잘 자라는데 인간한테는 미세먼지지, 진짜 식물한테는 미세먼지가 좋은겨.
그래요?
알아?
<laughs> 아, 우리 동네보다는 여기가 진짜 좋아. 나는 거기 봄에 있지 있기가 싫어.
미세먼지 때문에 그런겨?
그래.
아휴.
거기는 유네스코에 등재된 도시인데도, 아우,
음, 좀 이따가 그 좀 살기 싫으면은 내가 요 거제도 본토박이다 보니까 내가 좀 뭐 보탬이 되면 될 수 있으니까 그 싹 싸그리 좀 정리하고 여기 와서 살러 와라.
아니, 이- 이런 외곽은 땅값이 얼마나 해요? 집값.
아, 좀 비싸다 논산보다는.
아, 그렇지?
<laughs> 요 조성수 경기를 이- 이 우리 거제도로 있어가지고
그리고 우리 동네는 저기, 저기 밭뛰기만 있어서 논뛰기하고,
어 그 한 만평 팔모 요 백평이나 살라나 모르겠다.
논산은 돈 백만 원 들어가는데, 우리 동네는 한 돈 십만 원?
그래, 그 많이 팔아야 요 와서 뭐 백평 요 살라네.
그러네. 야, 좌우지간 여기 유- 너 때문에 저기 회도 먹고 유자도 들어가고 좌우지간 내가 호강한다.
<laughs>
내 몸뚱아리가.
그래.
어, 너도 내가 호강 시켜줘야지.
어, 그럼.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유자, 유자 먹으러 가자.
뭐 그래.
어.